안녕하세요. 사십 대 초반의 전업주부입니다. 남편은 나이가 좀 많은 편이에요. 사업을 하고 있고 돈을 많이 벌고 있어요. 맞아요. 솔직히 남편 돈이 많은 게 끌려서 결혼을 했어요. 하지만 나이 차이가 많다 보니 밤에 만족을 못한 지 꽤 됐어요. 지금은 애인이 한 명 생겨서 대리 만족을 하고 있어요. 물론 가정을 깰 생각은 전혀 없어요. 사랑도 중요하지만 금전적인 것도 중요하니까요. 지금은 사랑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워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저의 인생 스토리 사연 보내봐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모가 남달랐어요. 어릴 때부터 남자들이 대시를 많이 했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동네 오빠들이 많이 치근덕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또래보다 성장이 빠른 편인데 키도 친구들보다 큰 편이고 몸매도 벌써 여성스러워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동네 오빠들이랑 몇 번 사귀어 보기는 했는데 동네가 좁아서 그런지 솔직히 마음에 확 드는 남자들은 없었어요. 그냥 만나서 캠퍼에 가서 음료수도 얻어먹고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딱 그 정도였어요. 그러던 중 대학생이 되고 서울로 이사를 왔어요. 대학교 근처에 집이 있었는데 대학생 오빠들은 남달라 보였어요. 처음으로 술 맛을 보고 나서 몽롱한 그 기분에 빠져서 친구들과 자주 술을 마시게 되었죠. 그렇게 술을 먹으면서 대학생 오빠들과 헌팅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 정말 잘생긴 오빠를 한 명 만났습니다. 그 오빠는 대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정말 잘생기고 키도 크고 너무나도 멋있었어요. 그 오빠 자취방이랑 우리 집이랑 비교적 가까웠는데 시간만 되면 오빠 집에서 같이 놀았어요. 그러다 자연스레 연인으로 발전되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그 오빠에게 모든 걸 다 쏟아부었죠. 그렇게 몇 개월 사귀다가 오빠가 군대를 갔어요. 오빠가 군대 가기 전에는 정말 시간이 날 때마다 부모님께 핑계를 대며 오빠와 함께 보냈었죠. 그러던 중 시간은 빨리 흘러갔고 오빠가 입대를 할 때 너무나도 슬퍼 눈물이 났고 군대 전역할 때까지 오빠를 기다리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당시에 저는 원하는 학교를 가지 못해서 재수를 했고 군대를 기다리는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했죠. 오빠가 다니던 학교가 스카이급은 아니더라도 조금 괜찮은 학교였는데 제 성적으로는 절대 가지 못할 정도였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곧잘 했는데 중학교 때부터 남자들과 어울리면서부터 공부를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그 당시 성적으로는 절대 가지 못할 곳이었어요. 엄마를 졸라서 과외를 시켜달라고 했어요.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오빠 제대 후 캠퍼스 커플이 되어서 같이 학교를 캠퍼스 커플이 되고 싶었거든요. 우리 집이 그렇게 어려운 집은 아니었기 때문에 엄마는 스카이 학교에 다니는 대학생 오빠를 과외 선생님으로 구해줬습니다. 과외를 하게 된 오빠를 처음 봤을 때 솔직히 외모가 그렇게 잘생기지는 않았어요. 키도 보통의 얼굴도 보통의 모든 게 보통 수준이었어요.
군대에 간 남자친구가 워낙 잘생긴 얼굴이었기 때문에 과외 오빠는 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오빠가 백 일 휴가를 나올 때까지 편지도 쓰면서 오빠 생각만 하면서 지냈어요. 물론 과외도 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드디어 남자친구가 백 일 휴가를 나왔고 오빠랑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하지만 오 일간의 시간이 오 초라고 해도 속을 만큼 시간은 너무 빠르더라고요. 그렇게 휴가가 끝나고 오빠가 다시 군에 들어가는 날 너무나도 슬펐어요. 오빠 휴가 때까지 다시 기다려야 한다는 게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힘들기 시작했어요. 과외 오빠는 정말 똑똑했어요. 아는 것도 많았지만 착하고 친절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오빠랑 과외를 하고 첫 모의고사에서는 그렇게 성적이 오르지 않았지만 두 번째 모의고사에서는 여태까지 맞은 점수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엄마랑 아빠도 크게 기뻐하시며 오빠에게 보너스를 줬던 걸로 기억나요. 제 점수가 오를수록 공부가 재미있어 적고 똑똑한 과외 오빠가 너무나도 멋있어 보였어요. 뇌생남이라고 그렇잖아요. 어느 순간부터 과외 오빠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잘생겼더라도 군대에 있어서 못 만나는 남자친구보다는 외모는 보통이지만 똑똑하고 지적인 과외 오빠에게 끌렸어요. 게다가 남자친구의 백 일 휴가 때 오 일 내내 같이 붙어 있다 보니 오히려 남자 품이 더 그리워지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과외 오빠도 저를 싫어하지는 않는 것 같기도 했어요. 과외 오빠가 점점 좋아졌고 그래서 부모님이 늦게 들어온다고 한 과외 날에 제가 과외 오빠를 유혹했습니다. 과외 오빠는 당황했지만 저를 거부하지는 않았어요. 과외 오빠는 생긴 건 순진하게 생겼는데 외모와 달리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군대에 있는 제 남자친구와는 비교가 안 됐어요. 한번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나니 과외 오빠와는 마치 연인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물론 과외 공부는 철저히 했고 주말에 오빠 자취방에 가서 같이 시간을 보내거나 과외 날 부모님이 늦게 온다고 한 날은 과외가 끝나고 오빠와 함께 시간을 보냈었죠. 결국 저는 더 이상 속이는 건 아니다 생각을 했고 군대에 있던 남자친구에게 편지로 이별을 통보했고 과외 오빠랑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오빠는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네 학교에 오거나 아니면 최소한 어느 정도 이름 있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가서 자기랑 오랫동안 연애를 하자고 했어요. 사실 공부를 아무리 해도 오빠가 다니는 학교에는 갈 수 없을 것 같고 인서울만이라도 하고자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마지막 모의고사에서는 그래도 인서울 할 수 있을 만큼 성적이 나왔어요. 오빠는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 주더라고요.
그러던 중 수능을 보기 며칠 전부터 몸이 좋지 않았는데 수능날 정말 컨디션이 엉망이었어요. 수능 점수는 최악이었고 저는 너무나 속상해서 울고 말았어요. 수능 점수가 나오는 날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삼수를 하기를 원했지만 부모님은 삼수는 안 된다고 했어요. 차라리 점수에 맞춰서 대학교를 가서 성적 관리를 해서 편입을 하라고 했어요. 삼수했는데 성적이 안 나오면 사수 오수하다가 아름다운 이십 대 초반을 다 날린다고 했어요. 차라리 안 좋은 학교라도 대학교 가서 신입생 생활도 즐기고 대신 열심히 공부해서 학점 관리를 잘하라고 했어요. 오빠도 저랑 떨어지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삼수를 하면 주말에도 보기 힘들다며 차라리 지방대에 가서 평일에는 열심히 공부하고 주말마다 보자고 했어요. 똑똑한 오빠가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학교는 충남 쪽으로 갔어요. 주말에 오빠가 놀러 올 수도 있으니 자취를 하려고 했지만 부모님은 자취는 절대 반대해서 대학생활 내내 기숙사에 있어야 했어요. 처음 일 학년 때는 주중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주말에는 서울에 올라와 부모님도 보기도 했고 주말에 바쁘다며 학교에 있겠다 하면서 오빠 자취방에 가서 주말 동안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요. 한 학기가 지나고 이 학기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남자친구가 있어서 미팅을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대학교 때 미팅은 한번 해봐야 하지 않냐는 대학 친구의 끈질긴 요구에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솔직히 남자친구가 스카이 대학생인데 지방 전문대 다니는 남자는 만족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평일에 심심하기도 하고 해서 못 이기는 척 몇 번 나갔어요. 그러다 어느 날은 정말 잘생긴 오빠를 알게 됐어요. 오빠는 진짜 연예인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정말 잘생겼었어요. 같이 미팅에 나갔던 친구들이 다들 그 오빠를 마음에 들어하고 있었어요. 저도 그 오빠가 정말 잘생겨서 얼굴만 보는데도 두근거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남자친구가 있었고 친구들도 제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날만 놀고 들어오려고 했어요. 미팅에 참석한 모두가 술을 마시고 이 차로 노래방을 간 때였어요. 간만에 술을 많이 마신 것 같아서 바람 좀 쐬려고 잠깐 나왔는데 그 오빠가 담배를 피운다며 따라 나왔어요. 그 오빠는 옆에서 담배를 피우면서 저는 잘 즐기지 않는 것 같다고 물었어요. 저는 사실 남자친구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스카이 대학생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 오빠는 담배를 다 피우고 나서 갑자기 제게 입맞춤을 했어요. 원래 담배 냄새도 싫어하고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렇게 갑자기 입맞춤을 해서 당황하고 거절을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눈앞에 있는 그 오빠의 잘생긴 얼굴과 너무 두근거리는 나머지 저는 오빠를 받아들였어요.
그러던 중 갑자기 너무 부끄러워서 노래방에 먼저 뛰어들어왔는데 심장이 벌렁벌렁 거렸어요. 기숙사에 들어오고 나서도 그 오빠의 얼굴이 생각나서 잠을 못 잘 정도였어요. 며칠 뒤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는데 그 오빠였습니다. 주말에 시간 되면 둘이 술 한잔 하자고 했어요. 며칠을 망설이다가 알았다고 답장을 했어요. 원래 그 주말은 사귀던 오빠 생일이라 만나기로 했었는데 이번에 잘생긴 오빠의 약속을 거절하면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았어요. 사귀던 오빠에게는 만나기 전날에 전화해서 몸살이 나서 주말에 기숙사에서 쉬어야 하겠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오빠는 오히려 저를 걱정했고 그래서 너무나도 미안했지만 사실 잘생긴 오빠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나도 좋았어요. 다시 만난 오빠는 다시 봐도 진짜 잘생겼습니다. 오빠와 술을 마시니 술이 술술 들어갔어요. 오빠는 자기 방에서 한 잔 더 하자고 했고 저는 못 이긴 듯 오빠를 따라갔어요. 가서 맥주 몇 모금 더 마시다가 자연스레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빠는 정말 지금까지 만난 남자들보다 대단했고 저는 그 오빠에게 빠져들고 말았죠. 그날 이후로 오빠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어요. 오빠 자취방이 학교에서 멀지 않았기 때문에 둘이 시간이 맞을 때마다 오빠 집에 가서 함께 시간을 보냈고 수업이 다 끝난 저녁에는 오빠 집에서 있다가 기숙사 문 닫을 시간에 맞춰서 기숙사에 돌아왔어요. 평일에도 오빠 집에서 밤새 있고 싶었지만 평일 날의 외박은 집에 전화가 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는 주말만 기다렸다가 주말마다 오빠 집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어요. 서울에서 사귀던 오빠와는 자연스레 멀어지게 되었고 저는 졸업할 때까지 오빠에게 빠져서 거의 동거를 하다시피 매일매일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공부는 열심히 하고 학점 관리는 잘했어요. 일 년 후 오빠와 함께 졸업을 같이 했고 저는 편입 공부를 시작했어요. 다행히 편입은 괜찮은 학교에 했고 오빠랑도 계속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좋은 대학교에 다니다 보니 똑똑하고 잘생기고 부유한 사람들이 많았고 오빠랑 얘기하다가 자연스레 그런 이야기를 자주 했나 봐요. 처음에는 별 문제 없었는데 오빠는 자격지심이 있었나 봐요. 어느 날 오빠는 자신이 부족하다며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저는 잘못했다고 무릎까지 꿇었는데 저도 모르게 오빠의 자존심을 건드렸었나 봐요. 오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저를 떠났어요. 한동안 저는 폐인 생활을 하다가 정신을 차렸고 열심히 공부만 했어요. 다행히 좋은 곳에 취직을 했어요. 중간중간에 몇 명의 남자를 더 만났는데 그냥 그래서 사실 기억이 그렇게 나지도 않아요. 그러다 결혼할 나이가 되어서 결혼정보업체에 가입을 했고 거기서 남편을 만났습니다. 남편이 나이가 많은 게 조금 걸리기는 했는데 나이 말고 다른 것은 다 좋았어요.
남편은 잘생기진 않았고 키도 크지 않았지만 나이보다는 어려 보였어요. 게다가 원래도 집이 부유한 편이었고 작게 사업을 하는데 버는 돈도 적지 않았어요. 제가 워낙 예쁘고 날씬하고 키도 컸고 다니는 직장도 괜찮았기 때문에 남편은 첫눈에 저에게 반했고 우리는 얼마 사귀다가 결혼을 했어요. 남편에게 처음 함께 보낸 날은 솔직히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결혼은 사랑보다는 현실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남편의 경제력은 미흡한 밤을 충분히 커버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결혼 준비도 순탄했고 결혼 생활도 순탄했고 아이들도 잘 낳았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했어요. 남편이 결혼 전에도 만족스럽지는 않았는데 남편 나이가 들수록 정말 급격하게 불만족스러웠어요. 남편과의 만족도는 좀 포기하고 대신 돈 쓰는 재미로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하지만 어떤 날에는 정말 너무나도 외롭고 서러운 날도 있었습니다. 원래 저는 마트에서 실물을 보면서 장을 보거나 백화점에서 실물을 보고 사는 걸 좋아했어요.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면서 온라인으로 장을 보고 물건을 사는 횟수가 많아졌어요. 보통 문 앞에 택배를 놓고 가는데 그날은 외출을 했다가 택배를 놓고 가는 택배 기사와 마주쳤었어요. 코로나라 서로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몰랐는데 택배 기사의 눈과 가슴에 있는 명찰을 보는 순간 놀라고 말았어요. 그렇게 잘생기고 저를 만족시켜줬었던 바로 그 오빠였어요. 제 이름은 흔해서 오빠는 눈치채지 못했는데 오빠 이름은 흔하지 않아서 알아볼 수 있었어요. 오빠는 저를 몰라보고 눈인사를 하고 엘리베이터에 올랐고 저는 닫히는 문을 잡고 오빠를 불렀어요. 마스크를 내리자 오빠도 곧 저를 알아봤고 조금 당황스러운 얼굴이었어요. 오빠에게 잠깐 시간이 되면 차 한잔하고 가라고 했고 오빠는 망설였지만 물 한잔 달라고 저희 집에 따라 들어왔습니다. 오빠는 잘 살고 있는 저를 보면서 행복하겠다고 했고 저는 그냥 무한한 미소를 보냈어요. 서로의 근황을 이야기했고 오빠가 가기 전에 오빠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일하느라 힘들 테니 저희 집에 물건을 갖다 줄 때는 음료라도 한잔하면서 쉬고 가라고 했습니다. 오빠도 그렇게 하겠다고 했어요. 며칠 후 오빠에게서 택배를 갖다 준다는 문자를 받았어요. 오면 음료 한잔하고 가라고 벨을 누르라고 했어요. 오빠는 벨을 눌렀고 십여 분 집에 있다가 갔어요. 그렇게 몇 번 우리 집에 들였는데 오빠를 보면 볼수록 예전에 행복했던 날들이 기억에 났어요. 그래서 결국 하루는 오빠가 오는 시간에 맞춰서 좀 꾸미고 오빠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빠에게 직접적으로 말을 했어요. 오빠와 예전처럼 지내고 싶다고 했어요. 오빠는 잠깐 망설였지만 이내 저를 받아들였고 우리는 십여 년 만에 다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로부터 지금 우리는 이렇게 이 년 이상을 만나고 있어요. 오빠를 만나고 나서 저는 삶의 활력소를 찾은 것 같아요.
세상에 자신과 궁합이 정말 잘 맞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저는 전생에 오빠와 부부였는지 너무나도 잘 맞았어요. 남편에게는 미안하지만 제 마음을 속이고 사는 게 더 잘못했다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있습니다. 지금 남편과 이혼하고 이 오빠를 편하게 만나고는 싶은데 솔직히 이 모든 재산을 포기하는 게 쉽지는 않네요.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솔직히 사랑이냐 돈이냐 잘 모르겠습니다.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